공주, 비지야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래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, 이뻐라. 오늘이 무슨 날이죠? 비지야. 아이고, 얼음 돼버렸어? 이뻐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인사 좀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귀만 뻘렁뻘렁 하지 말고. 응? 아, 이뻐라, 우리 애기. 오늘은 설날이야, 설날. 설날입니다. 뿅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됐어요. 인사도 안 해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비지야. 비지야. 공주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, 이뻐라. 밥도 잘 먹고 건강하게 크는 거예요. 다 컸지만. 하하하. <laughs> 이뻐. 끝.